레진 믹스컵에 유브이 레진과 검정 착색제를 한 방울씩 부어줍니다. 나무 막대로 저어서 섞어주세요. 목걸이 원형 펜던트의 오목한 면에 섞은 레진을 부어줍니다. 꼬지로 골고루 펴주세요. 휴대용 램프로 살짝 경화한 후 다시 그 위에 투명 레진을 올려주었어요. 꼬지로 기포를 제거하고 토치로 기포를 한 번 더 제거해줍니다. 장미를 펜던트에 맞게 잘라놓고 휴대용 램프로 경화 후 유브이 레진을 다시 올려주세요. 꼬지로 가장자리까지 고르게 펴줍니다. 유브이 램프에서 삼 분간 경화해주면 사랑이란 꽃말의 오월의 탄생화 장미 압화 목걸이였어요.